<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요엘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십삼 절 한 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요엘서는 삼 장으로 되어진 내용이 간결한 소선지서입니다. 하지만 어떤 선지서들보다도 여호와의 날을 강조합니다. 구약에 여호와의 날은 총 열여섯 번이 등장합니다. 이사야에서 세 번, 에스겔에서 두 번, 아모스에서 두 번, 오바댜서에서 한 번, 스바냐서에서 두 번, 말라기에서 한 번. 하지만 요엘서에서는 여호와의 날이 다섯 번 등장합니다. 그만큼 요엘서는 여호와의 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날을 주제로 요엘서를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장 일 절서부터 오늘 본문인 이 장 십칠 절까지 재앙의 눈으로 본 여호와의 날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장 십팔 절서부터 마지막 삼 장까지 회복의 눈으로 바라본 여호와의 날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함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구세주가 두 번 와야 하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구세주가 반드시 오셔야 하고 그날에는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부어주신다는 정도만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통해 구세주 예수님이 두 번 오셔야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까지는, 그리고 성령님이 공식적으로 사도행전에서 역사하시기 전까지는 그들도 정확하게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 또한 여러 지역들을 방문하며 교회를 세우고 율법과 성령의 법 사이에서 갈등하는 성도들을 여러 서신서를 통해 가르치는 것 또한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하신가요? 요엘서에서 여호와의 날을 말씀하실 때에 이 날을 앞으로 언젠가 올 날로 생각하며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는 말씀으로 혹시 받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요엘서 안에서 여호와의 날과 메뚜기의 때를 설명할 때에 문법적으로 보시게 되면 여러 시제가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러 학자들이 이 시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약의 여호와의 날을 해석할 때는 구세주 대신 예수님을 통해 해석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오심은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 놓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문은 오로지 한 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그 구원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의 오심은 누군가에게는 온전한 심판이 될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온전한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의 날은 예수님의 첫 번째 오심으로 시작이 되었고 그 날의 완성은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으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엘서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날을 나와 상관없이 먼 이야기로 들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진행이 되어가고 있는 그 여호와의 날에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이제라도 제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회개를 촉구하시는 말씀입니다. 요엘서의 시작 일 장은 경고로 시작했습니다. 그 경고는 메뚜기 떼로 표현하며 모든 것을 다 사라지게 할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고의 대상을 첫 번째는 늙은 자들, 즉 리더들, 그리고 어른 세대를 향한 경고로 자손들과 후손들에게 그 경고의 말씀을 전달해야 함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 가치관에 취해 사는 자들을 향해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루하루 열심히 일하는 농부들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성전을 섬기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경고했습니다. 결국 이 땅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그리고 그 메뚜기의 떼로 표현한 재앙의 징조들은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메뚜기 떼를 재앙으로 전쟁과 같이 천지지변으로 올 것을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일 장 끝부분에 제사장들은 모든 성도들을 성전에 모아 부르짖어야 함을 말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직 우리들에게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 장의 시작은 계속해서 반드시 돌아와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여호와의 날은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날들이 여호와의 완성의 날을 향해 달려가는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결국 저와 여러분들이 오래 살아봐야 백 세입니다. 오늘 하루는 저와 여러분들의 육신의 죽음에 하루 더 가까워지는 하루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임박한 여호와의 날을 선포하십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의 날이 재앙의 모습으로 다가오는 것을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래서 회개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일 절과 이 절에 임박한 여호와의 날을 선포하십니다. 일 절의 시작이 시온산이 등장하는데 거룩한 시온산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여호와의 날이 있을 것을 모든 주민에게 선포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음을 강조하십니다. 시온산은 언약궤가 있는 산, 즉 예루살렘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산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새로운 시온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을 알리는 소명을 받은 침례 세례 요한이 마태복음 삼 장에 보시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결국 침례 요한은 요엘서의 핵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마가복음 일 장에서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보시게 되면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말씀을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이 바로 그 나라의 완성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에서는 그 여호와의 날을 심판의 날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점검을 합니다. 요엘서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날은 크게 두 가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판의 날, 두 번째는 회복의 날인 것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 이 장에서는 여호와의 날을 심판의 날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로 없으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여호와의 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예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는 재앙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임박한 여호와의 날을 심판의 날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삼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 그 여호와의 날에 다가올 재앙의 모습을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불의 모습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할 자가 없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의 재앙으로 인해 황폐하게 될 것을 강조하기 위해 에덴 동산과 비교하며 좋았던 곳이 완전히 황폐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앙의 모습을 사 절서부터 구 절까지 전쟁의 모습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그의 모양은 말 같고 달리는 기병 같으며 오 절에서도 보시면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검불을 사르는 소리 같으며 강한 군사가 줄을 벌이고 싸우는 것 같고 또 칠 절에 보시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팔 절에서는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구 절에서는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리니 라고 여호와의 날 다가올 재앙의 모습을 전쟁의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호와의 날 재앙의 모습을 십 절에 보시면 우주적인 심판의 모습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서는 이 모든 재앙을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재앙이 가득 찬 심판적인 여호와의 날을 강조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단 하나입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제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이것을 그냥 표현으로만 받아들이셔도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회개를 돌아와야 함을 촉구하십니다. 십이 절서부터 십칠 절입니다. 우선 십이 절서부터 십사 절을 천천히 묵상해 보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시길 바랍니다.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을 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돌아오셔야 합니다. 이제는 형식적인 옷을 찢는 자가 아닌 마음을 찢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돌아오라는 동사를 두 번 강조하십니다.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돌이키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돌아오라는 그 촉구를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로 말씀하셨습니다. 온전한 자녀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온전한 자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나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돌아가려고 하는 그 반응의 시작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서부터 십칠 절에서는 다시 한번 시온에서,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시면 모이는 대상을 세 그룹으로 말씀하시며 반드시 모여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첫 번째 그룹은 장로들을 모으는 것입니다. 리더들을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평상시 참석하지 않은 어린아이와 젖먹는 자들을 모으라 말씀하십니다. 이거는 모든 세대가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갓 결혼한 신랑과 신부도 나와야 함을 강조합니다. 결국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는 삶에 참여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돌아와야 함을, 회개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회개라는 것을 한 번의 행위로 인식할 때가 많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회개는 내 육신이 죽는 날까지 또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전체 삶을 통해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어 가는 것처럼 회개 또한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돌이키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로 돌아가면 심판을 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돌아간다라는 것은 완벽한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부딪히는 것입니다. 혈루병을 가진 여인은 그녀의 최선을 다했습니다. 용기를 내어 믿음을 갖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이 그녀의 최선이었습니다. 중풍병을 앓은 한 친구를 위해 지붕을 뚫고 그를 예수님께로 내려보내는 것이 그 친구들의 최선이었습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멀리 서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것이 그들의 최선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결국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그는 멀찌감치나마 붙잡힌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그의 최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다시 찾아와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옷이 아닌 마음을 찢는 회개는 감정적 회개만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최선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께 돌아가는 최선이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